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자, 이게 바로 무슨 콩이냐? 이게 바로 선비콩입니다. 선비콩. 네. 예전에 이게 콩 맛이 하도 좋아갖고 일반인들은 잘 못 먹고 선비들만 먹었다 그래갖고 선비콩입니다. 선비콩. 이게 약간 검은 반점이 이제 양쪽으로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양쪽으로 있고 가운데만 이렇게 노래요. 참 콩이 콩 중에서 가장 고급스럽게 보이는 바로 이게 선비콩입니다. 예전에 진짜 이건 워낙 귀하고 맛이 좋아서 선비들만 먹었다 그래갖고 이게 바로 선비콩입니다. 선비콩이 이제 요거는 양이 되게 조금해요. 요거 얼마 안 돼. 요거는 8kg짜리로 해가지고 한 40개 정도 주문할 수 있는 거는 이제 8kg 한 마리 단위가 아니라 요거는 4kg 반말 단위로 해가지고 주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이것도 저희가 이제 밥을 해서 먹었는데 이것도 맛이 상당히 좋아요. 예. 이 선비콩은 진짜 아마 저도 작년, 재작년에 이거 선비콩을 처음 봤는데 아마 이 선비콩을 모르는 분들도 되게 많을 거예요. 진짜 콩 종류가 이거 말고도 이제 콩 종류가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뭐 선비콩, 청자오호, 서리태콩, 속청, 검은콩, 메주콩, 팥, 하여튼 콩 종류가. 요거는 이제 뭐냐면 청태. 청태가 물론 이제 이렇게 파란 것도 있지만 간혹 이렇게 약간 노란 게 띈 게 있어요. 근데 이제 요것도 다 청태입니다. 청태. 청태 같은 경우는 특징이 뭐냐면 여기가 검해요. 이렇게 다. 네. 그래서 청태 같은 경우는 이 청태도 사실 선비콩만큼이나 반반씩 되게 좋거든요. 그래서 이걸로 또 어떤 분은 이제 이걸로 해갖고 콩가루 해갖고 만들어서 이게 떡 해 먹으면 또 그렇게 맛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또 주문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 선비콩, 청태, 요거는 새바람 서리태콩. 이게 재배하는 사람에 따라서 서리태, 새바람 서리태콩이 이게 알이 작고 크고 이게 이제 확실히 차이가 나더라고. 올해 우리가 이제 여러분들이 재배한 거를 우리 농장에 가져와서 제가 이렇게 상태를 보니까 하나같이 새바람 서리태콩 같은 경우는 일단 비료를 어느 정도 해야 된대요. 속청 같은 경우는 비료를 어느 정도 하게 되면 잘못하면 웃자라 가지고 진짜 콩이 안 달라지잖아요. 새바람 서리태콩 같은 경우는 밑거름을 어느 정도 해야만 이게 많이 달린다. 그리고 또 밑에 거는 다 익기도 전에 위에 게 이제 익으면서 떨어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럼 이제 그것도 다른 서리태콩보다도 조금 일찍 수확을 해야 되는 그런 노하우도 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선비콩, 청태, 그 다음에 새바람 서리태콩 이렇게 해서 주문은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을 테니까 이 세 가지 다 주문할 수 있으니까 첫 번째 댓글에 주문서 남겨놓을 테니까 빨리빨리 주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상 솔바위농원이었습니다. 바로 이게 선비콩입니다.